욕실 타일은 세련된 어두운 톤으로 마감했는데 줄눈은 물만 닿아도 색이 바뀌면서 지저분해 보인다면? 오늘은 실제 현장에서 어두운 타일 위 회색 컬러 시멘트 줄눈을 방수 무광 줄눈으로 교체하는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이 욕실은 처음부터 밝은 줄눈이 아니었습니다. 회색 컬러 시멘트로 시공되어 있었지만 문제는 물이 닿기만 해도 색이 확 변해버린다는 점이었죠. 샤워 후 젖은 자국이 남고 그 부분만 진해져가지고 항상 더러워 보인다는 게 고객님의 불만이었습니다. 기존 컬러 시멘트 줄눈은 전부 제거한 후 잔여물 없이 타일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시공에 들어갑니다. 이번에 선택한 줄눈은 아스팍톤 이백구십 번 나인 그레이. 어두운 타일과 조화를 이루는 무광 딥 그레이 톤으로 물에 닿아도 색 변화가 거의 없는 고방수 프리미엄 줄눈제입니다. 정밀하게 충진하고 전용 클리너로 표면을 정리해 깔끔하고 견고한 마감이 완성됩니다. 아스팍톤의 무광 질감은 빛 반사도 적고 타일과 경계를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특히 방수력이 탁월해서 물에 닿아도 색이 변하지 않고 항상 시공 직후처럼 깔끔한 상태가 유지됩니다. 물때나 오염도 줄눈 표면에 달라붙지 않고 흘러내리기 때문에 청소도 훨씬 쉬워졌습니다. 같은 회색 줄눈이라도 기존 컬러 시멘트는 물을 흡수해 진한 얼룩처럼 변해버리고 아스팍톤은 물이 튕기듯 흘러내려 젖어도 전혀 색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욕실처럼 항상 물이 닿는 공간에는 물에 젖지 않는 줄눈, 이게 청결의 핵심입니다. 고객님 반응이 욕실 타일은 어두워서 모던한데 줄눈 색이 자꾸 변하니까 항상 지저분해 보였다고 해요. 하지만 아스팍톤으로 바꾸고 나니 샤워하고 젖어도 늘 똑같이 깨끗한 상태라며 청소 스트레스가 확 줄었다고 만족하셨습니다. 줄눈은 단순한 틈 메우기가 아니라 욕실 분위기와 위생 상태를 좌우하는 핵심 디테일입니다. 특히 물이 자주 닿는 어두운 바닥 타일에는 물에 젖어도 변색되지 않는 무광 줄눈이 정답입니다. 고급스러운 마감과 청소 편의성까지 아스팍톤 이백구십 번 나인 그레이로 해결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시면 십 퍼센트 할인이 있으니 문의 시 꼭 유튜브를 보고 연락했다고 말해주셔야 합니다.